네, 이렇게 풀어서 요걸 당겼다가 요 구멍 여기 있죠.
결합을 합니다.
당겨서 요거 넣게 되거든요. 한 다음에 요게 요 구멍 있죠.
예.
구멍 이렇게 밀어 넣어서 밀어 넣는데 요걸 당긴 다음에 밀어 넣고
뒤가 맞아야 되는구나.
예, 이거 맞아야 돼요. 보자. 예, 됐죠.
들어갔다.
딱 하고 들어갔죠. 이게 딱 들어갔죠.
예.
그 다음에 요거 예, 조여주고 예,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요거로 <clears throat> 요게 이렇게 내리면은 더 빨리 가는 거고 빨리 도는 거고, 예, RPM이 높아지는 거고, 처음에는 이제 RPM이 그리고 나중에 끌 때 요거 끈 거 스톱이라고 써 있죠.
다시 조여주고 뒤에. 예, 스톱은 끄는 거. 예.
예, 끌 때 요걸 약간 올린 다음에 올려놓고 시동 걸 때요. 약간 올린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 가서 여기 오셔서
여기는 on off가 있는데?
아, 그거는 여기 조이는 거예요. 요거 결합하는 거니까.
아, 상관없고.
네. 여기 와서 요걸 밟고,
여기서 이쪽으로 와서, 이쪽, 여기서 찍어야겠네.
네, 밟고, 요거 연료가 내려가게 이렇게 해야 연료가 내려가요.
밟고,
일자로 해놔야지 연료 내려가고, 그 다음에 요거는 <clears throat> RPM인데 처음에 켤 때만 올렸다가 시동이 걸리면 내리면 돼요. 오토바이하고 똑같아. 여름에는 엔진이 뜨겁고 이런 상태에서는 그냥 해도 걸리는데 겨울에 추울 때는 올렸다가 <clears throat> 이제 기름이 이제 어느 정도 내려갔으니까 당기면 돼요. 좀 오래돼서 잘 안 돼. 됐죠? 걸리면, 이렇게 걸리면 내리면 돼요. 네.
음.
안정적으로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약간 예열이 되게 이렇게 올리죠. 그죠? 네. 이 정도 되면 이제 됐으니까 매고, 끈을 매고, 닫고, 네, 돌리면 돼요.